오케이. 자, 명차 한번 갑니다. 명차. 자, 타미야 명차. 네. 살짝 부드럽게, 이건 부드럽게 하셔야 됩니다. 부드럽게, 부드럽게. 자, 백 퍼센트 풀로 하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. 빠르면 오사공으로. 이거 오사공으로 시합해야 돼요. 브러시에서 너무 빠르니까 오사공으로 시합. 와, 쏘 빠르니까 쏘 팍팍 들어가죠. 오케이. 자, 얘는 여러분 진짜 빠르게 주행하면 안 됩니다. 살살 주행하시는 게 관건이에요. 살살 주행하셔가지고 주행하시는 타미야 트럭입니다. 트럭. 이거는 바디만 트럭이에요. 차는 티티 공일이에요. 티티 공일. 브러시리스하고요. 서보를 바꿨어요. 서보 바꿔도 되게 빠르네. 오케이. 자, 이거는 어디 부닥치지 않으면 되게 재밌게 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멋지네요. 바디 자세히 보시면 똑띠 보세요. 똑띠. 진짜 바디 귀한 바디입니다. 오케이. 뒤쪽. 뒤쪽까지. 아, 이쁘죠? 뒷모습으로. 오케이. 출고.